아, 심심한데 누구 놀릴 사람 없나?
야, 충섭아 놀자.
아, 형, 그나저나 이따 쭈뇽이 온다는데 보고 갈래요?
뭐? 쭈령이?
응. 아, 형 보고 싶다 그랬잖아.
쭈령이 오늘 못 올걸?
왜요?
그냥 너랑 나랑 놀자. 둘이 놀자.
아, 잠깐만 전화 좀 할게요. 전화해볼게 내가.
충섭아, 나 배가 아파서 근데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어? 야, 너 왜 안 와? 빨리 와. 형, 쭈뇽이 온대요.
어? 아, 그래? 형 지금 급한 일 생겨가지고 나 잠시만 나갔다 올게.
급한 일 뭐가 있어, 형님?
아, 있어.
너 쭈뇽 관장님 보고 싶다 그랬지?
응.
관장님 지금 근처인데 부를까?
아, 근데 나 오늘은 형이랑 그냥 둘이서 둘만의 시간에.
아, 잠깐 나 전화 좀 할게. 아니, 전화할게 지금. 기다려봐.
형, 나 아이스크림 사올게.
왜 어디가?
구구콘?
아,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, 이 형은? 어디야? 아, 여보세요? 아, 형 어디에요? 빨리 와요. 왔어요?
아, 바쁜데 왜? 바쁜데 왜 자꾸 불러? 아, 왜?
아니, 아, 형이 유명한 태권도 관장이라니까 쭈뇽이가 사인 받고 사진 찍고 싶다잖아요.
아, 나 쭈뇽이 싫어. 왜 그래 진짜. 나 걔 싫어. 아, 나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아. 기분이 뭔가 패션쇼에서 옷을 자꾸 갈아입는, 아, 뭔가 좀 그런 기분이라서 네가 계속 옆에 있어줘야 돼.
내가 전화를 할게.
아, 아니.
그럼 되지. 잠깐만요. 어, 형 전화 온다.
나 배에 가스 차가지고 방구 좀 끼고.
아, 전화 온다니까, 형.
진짜 귀찮아 죽겠네.
야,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야, 쭈뇽이 형 기다리다 갔잖아.
아이씨, 이거 왜 이래 안 돼 진짜.
야, 너 암튼 너 온 김에 기다려. 딱 기다려.
아, 싫다고 진짜. 아, 나 갈 거니까 부르지 말라고. 아, 진짜 더럽게 짜증나게 하네 형 진짜.
형한테 전화해야지. 재밌네.
아, 힘들어 죽을 것 같아.